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삼 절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라는 주제입니다. 설교 제목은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창세기부터 먹는 문제는 참으로 인간에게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기도를 끝마치고 난 다음에 닥쳐온 것도 먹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기록 중에 주무시더라, 피곤해서 앉으셨더라 여러 가지 기록이 나오는데 잡수셨다는 기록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경학자들은 뭐 시시하게 이런 것을 놓고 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느냐? 하버드와 스탠포드 같은 유명한 대학에서 신학 박사를 받은 사람들은 어, 성경을 비평합니다. 내가 박사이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 이런 시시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뭐가 하나님의 말씀인지 내가 알려주겠다. 이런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 하버드와 스탠포드를 나온 유명한 비평주의 박사들, 이런 분들이 나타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무서운 시대가 됐습니다. 근데 성경은 박사들의 관점에서 보고 사전적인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기별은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을 기록할 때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감이 이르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 성경의 맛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큰 높은 대학의 높은 학위를 받고 난 다음에는 그 학위를 가지고 사람들 앞에 나서서 그 이름으로 유명한 사람이 되고 유명한 명예를 얻고 돈을 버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때 똑같은 시대였습니다. 지금 그러합니다. 성경은 영감받은 선지자들이 기록했기 때문에 선지자들에게 임했던 영감이 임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교인들이 있지만은 크리스찬은 참으로 적습니다. 교인들은 많은데 그리스도를 알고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신 크리스찬은 숫자가 점점 작아지는 시대에 있습니다. 제가 팔십 년대 미국 이민 갔는데 그 간 교회 중에 오백 명 모이던 큰 병원 교회가 있었어요. 병원 원장님도 신자고 의사들도 신자고 간호사들도 신자고 원목님이 설교하시는 오백 명 모이는 큰 교회에 제가 갔습니다. 팔십 년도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신자는 오십 명 정도 있었습니다. 가장 젊은 신자가 피아노를 치는 여자분인데 환갑이 지났습니다.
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밖에 없는 교회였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 주변에 큰 교회들이 대개 팔려서 슈퍼마켓이 되고 큰 교회들, 텅텅 비어있는 교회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그게 제가 미국 이민 갔을 때 팔십 년대 모습이었는데 한국은 그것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자가 계속 늘어났는데 이제는 이동성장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신자는 오지 않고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들 오는 것뿐입니다. 되지 않습니다. 얼마 지나면 교회는 내려갈 것이고 지금도 교회를 판다고 내놨는데 안 팔려가지고 결국 이상한 돈을 가진 종파들이 사가지고 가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시대가 지금 한국 교회입니다. 한국의 대형 교회들 텅텅 빌 날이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성경 말씀을 기록한 하나님의 영감으로 설교하지 아니하고 성경을 비평하는 높은 학위를 가진 박사님들을 모셔놓고 무대 형식의 교회를 운영하다 보니까 얼마 지나면 재미가 없어서 다 떠나는 것입니다. 한국의 교회의 미래는 밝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부활절 기념일인데 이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왜 기록되는가? 어, 육하 원칙에 의해서 누가 언제 무엇을 왜 어떻게 라고 하는 물어보면 답이 굉장히 빨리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잡수신 모습이거든요. 언제 잡수셨는가? 이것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먹을 수 없어요. 저는 육 학년 때까지 교회를 안 다녔기 때문에 부모님 모시고 세배하러 가기도 하고 제사를 지내러 갑니다. 아주 좋은 음식들을 차려놓고 아버님과 삼촌들이 쭉 서서 절을 합니다. 아무도 먹지 않습니다. 먹어요? 안 먹습니다. 제사 끝나고 나면 제사 지낸 식구들이 모여서 제사 지낸 밥을 넣어서 비벼서 나누어 먹습니다. 죽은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먹지 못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을 자세히 읽어봐도 잡수시더라라는 말을 기록한 것은, 예수님께서 잡수시더라는 말을 기록한 것은 누가 한 사람뿐입니다. 마태도 없고 마가에도 없고 요한복음에도 없어요. 근데 언제 잡수셨는가? 죽은 예수님이 분명히 확실히 죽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 군사가 예수님의 허리를 창으로 찔러서 예수님의 죽은 것을 확인하고 무덤에 장사해버렸어요. 근데 죽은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소문이 났어요. 근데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만 로마 종교에, 그런데 살아났다는 말이 자꾸만 퍼지는 거예요. 근데 한 제자는 자살해버렸고 유다는 열한 제자가 모여 있었고 열한 제자와 다른 몇 사람이 있었어요. 아마 마리아와 다른 분들이 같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입니다. 어느 집인지는 써있지 않습니다. 모여 있는데 문을 잠가놨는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부활하기 전에 예수님은 전혀 다릅니다. 부활하기 전에 예수님은 문을 잠가놓으면 들어갈 수가 없고, 그죠? 밥을 안 먹으면 배가 고픈 그런 분이셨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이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 모습과 다릅니다. 타락하기 전의 모습, 아담의 모습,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아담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이 예수님은 문을 잠궈놨는데도 살과 뼈가 있는데도 들어갈 수 있는 사 차원입니다. 지금 이제 공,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때문에 성경을 확실하게 빨리 이해할 수 있게 되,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 차 산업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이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살과 뼈가 있는데 어떻게 세멘트 문 잠가놓은 데를 통과할 수 있는가? 이건 사 차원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들까지 또 이 내실을 다 이해할 수 있게 되는 시대가 지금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살과 뼈가 있는데 문을 잠가놨는데 들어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사형을 당했고 로마 군사가 창을 찔러서 죽은 걸 확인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소문이 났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너희 중에 먹을 거 뭐 있느냐? 여기 생선 구운 게 있는데요. He took it and ate it in their presence. 주는 생선을 예수님께서 집으시고 제자들과 그 열한 제자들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보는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딱 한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불교가 흉내낼 수 없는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음식을 먹는 사람으로 부활하는 것이 부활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살과 뼈를 무덤에 놓고 옷을 개놓고 그냥 혼만 살아나오는 것은 부활이 아닙니다. 기독교 부활은 불교가, 유교가, 이슬람교가, 힌두교가 흉내낼 수 없는 부활입니다. 살과 뼈가 있는 몸으로 부활했는데 음식을 잡술 수 있는 몸으로 부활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다른 종교는 흉내를 낼 수가 없어요. 기독교가 들어가면 다른 종교는 다 물러갑니다. 어, 놀라운 것입니다. 이 기독교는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 우리와 다르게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은 그 마리아의 난자나 요셉의 정자와 전혀 상관이 없이 태어난 분입니다. 그렇죠? 한국의 한 목사님이 예수님은 마리아의 난자를 사용해서 태어나셨습니다라고 설교하다가, 그러면 예수님이 신하고 인간하고 섞였단 말이냐? 뭐 호랑이하고 뭐하고 됐다 이런 게 있냐? 예수교가 신화냐? 그 목사님이 아주 매장이 돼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는데 빌리그램은 설교하기를 세상의 여러 십 대 사건 중에 가장 신기한 사건은 창조주 하나님이 죽을 수 있는 인간으로 태어나신 사건이 지구상에서 가장 엄청난 사건이다라고 설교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준으로 해서 서기 전 서기 후로 바뀌었어요. 저희들 초등학교 때는 단기 사천이백 년 이렇게 배웠어요. 근데 지구 역사는 바뀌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해를 기점으로 기, 기원전 기원후로 바뀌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하늘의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난 그 기점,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역사를 기원전 기원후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구의 창조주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을 수도 있고 살아날 수도 있는 권능을 가진 창조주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분이 아니면 죽어서 아무도 살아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지구에 가서 죽어야 한다고 했을 때에 천사들이 예수님, 그건 안 돼요. 차라리 우리가 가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는 가브리엘아, 너도 창조주가 아니고 피조물이기 때문에 너도 가서 죽으면 너는 살아날 수가 없어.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사람은 성부, 성자, 성령 세 분뿐이야. 세 분 중에 한 분이 가야 돼. 왜? 죽어도 살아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분은 성부, 성자, 성령 세 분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간다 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신은 죽을 수 없어요. 죽으면 신이 아니에요. 근데 죽을 수 없는 신이 죽은 사람에게 살과 뼈가 있는 몸을 다시 살리는 놀라운 사망의 문을 깨뜨리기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나신 분이, 분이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중학교 다닐 때, 야, 이런 새끼 똑똑한 줄 알았더니만 처녀가 애를 어떻게 낳냐? 쑥대지가 새끼 낳는 거 봤냐? 기독교는 엉터리 안 믿으면 안 돼. 아, 참 중학교 일 학년으로서는 그 참 천명하기 이런 거예요. 처녀가 애를 어떻게 낳아? 이건 거짓말이야. 야, 근데 참 미안하다. 지금은 내가 중학생을 잘 모르는데 아브라함 링컨도 믿었고 조지 워싱턴도 믿었고 세계 유명한 사람들 다 믿었어. 내가 좀 더 배워서 나중에 가르쳐줄게. 중학교 동창회를 얼마 전에 했는데요. 쑥대지가 새끼 날 수 있는 놀리던 애가 장로교 목사가 됐어요.
와, 기독교 복음은 전혀 깨달을 수 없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복음은 하늘의 능력으로 일어나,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주시는 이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라는 말씀을 기록하신 것은 죽은 사람은 절대로 먹을 수 없는데 이 기독교는 살과 뼈가 있는 몸으로 다시 살아나서 내가 생선 한 토막을 먹은 것처럼 너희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 다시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으로 부활할 것이고 부활하면 내가 생선을 먹은 것처럼 너희와 함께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교훈을 말로 백 번 하는 것보다 몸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생선을 잡수시고 누가로 하여금 잡수시더라 기록을 남겨놓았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부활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은 바로 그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잡수신 것은 너희들도 앞으로 죽음이 다가오겠지만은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무덤을 열고 나와서 지금 생선을 먹는 것처럼 너희들이 무덤에 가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들을 살과 뼈가 있는 몸으로 다시 살리실, 살릴 것이고 너희들은 나와 함께 음식을 먹게 될 것이라는 것을 action language, 행동 언어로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의 소리말과 글말, 그보다도 더 강력한 언어는 행동 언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잡수시면서 죽은 사람도 다시 먹을 수 있는 사람으로 부활할 수 있으니 이것이 바로 부활이다, 기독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부활에 참석할, 참여할 것인가? 너무도 쉬운 방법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일 예배 시간에 부활에 참여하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참으로 부끄러운 삶을 살아온 우리들이지만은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축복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부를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이 놀라운 영생의 축복을 나누어 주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케이팝을 통해서 많이 쏟아져 나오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소명을 위하여 앞장서 계시는 회장님과 사업총괄 단장님과 부회장님과 모든 임원들과 함께 참여하는 모든 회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